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후!
어, 몬스타엑스.
몬스타엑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
몬스타엑스입니다.
어, 몬베베라면 언제나 환영한다는 의미로 어, 몬스타엑스 아홉 번째 생일은 웰컴 파티로 꾸며봤는데 제가 준비한 케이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형 뮤지컬, 셔나톨, 그리고 <laughs> 같은 옷을 입은 새 친구, 군악대 새 친구.
네, 군악대 세 명 있어요. 네.
<laughs> 그쵸, 조교, 그리고 제, 저는 이제 제 자켓.
또 우리 조교, 어, 로어.
<laughs> 아니, 나란히 이 군악대 옷 입은 게 구삼 군악대 웃기네.
뭐 우리 촛불 켜고 노래 부르나요? 그러면은 아무 때나 꽂는다?
아, 멤버 머리에 톡톡톡톡 할까?
어, 좀 아프지 않을까? <laughs> 노래 부를까요?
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몬스타엑스 구 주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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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몬스타엑스 구 주년을 축하합니다. 똥또롱또롱똥 땅. 불 껐으니까 소통을 좀 해볼까요?
축하해. 구십구 주년까지 가보자. 구십구 주년이면 이제 구십 년 남았네요.
아, 그치.
구십 년, 백이십, 나 백, 나, 나, 나는 백이십 살.
그러면은 이제 그
형은, 어.
줄기세포 연구를 하든지 아니면은 이 세를 몬스타엑스 시키든지 뭐 이렇게 해야겠지.
그치, 그치.
응.
그쵸, 그쵸. 이세.
이 세 아니면 삼 세까지.
어, 그죠.
아, 케이크 무슨 맛인지. 아, 케이크 커팅식을 안 했네?
한번 맛을 봐볼까요?
아, 그래? 아, 자리 잘못 앉았어.
맛 봐도 괜찮아?
어떻게 멤버 맛을 볼래? 케이크 집 맛을 볼래?
아, 멤버 맛을 봐야지.
멤버 맛을 볼래?
어.
어느 놈부터 맛을 볼래? 그래도 좀 내가 여기 있으니까 좀 죄책감이 덜하게 얘부터 한번 갈라보자.
어.
아.
셔나톨부터?
아이고야, 크림이다.
아이고.
아무것도 없다.
아, 그러네. 그럼 머리만 먹어봐요.
아! 아! <laughs> 어, 갑자기 아파.
어, 좋은데 텐션.
어, 그러니까, 어, 씨.
느낌 좋다.
<laughs> 아이고, 자르니까 이상하다.
어.
먹어볼게.
응.
음, 그냥 크림입니다.
내 것도 크림이겠지, 다? 그냥 그러면 형 거하고 내 것만 맛보자.
아, 오케이. 너, 너가 머리를 자를 기회 줄게. 야, 좀, 보기 좀 그렇지 않지 않죠? 네.
음.
크림, 크림치즈? 너도 크림치즈야? 맛있다.
어, 깔끔하게 잘랐네.
음. 케이크 단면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.
어, 초코 케이크인데?
오.
맞아?
음.
어떻게 보여드리죠? <laughs> 이렇게, 여, 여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열어드릴게요. 대문 열어드릴게요.
오케이.
네, 이렇게. 어우, 와!
쿠키앤크림인가 봐.
그러니까, 와. 모양뿐만 아니라 맛까지 챙긴. 맛있다.
먹어봐. 아, 먹고 있구나.
음. 좀 먹어볼래?
조금만, 진짜 조금만.
음. 음.
오.
음. 음.
음.
음.
자, 아니, 펜, 아니, 아니.
그만 먹어.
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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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음. 아. 오.
잡았어.
그만 먹어.
음, 뭐야, 뭐야.
아, 한 장만.
음.
코카도 있네.
아, 이거 예전에 뭐 몇 분이 그런 적이 있어요. 코카인.
코카. 코카. 코카 만지면 벌금인 거 알지?
진짜로?
어.
왜? 천연 그거야?
보통 벌금이야.
아, 저는 만져도 돼요. 예. <laughs> 어.
어. 아.
예, 그리고 민혁이.
역시. 어, 첫인상 냉미남인데 그냥 냉.
냉민혁이. <laughs>
<laughs> 아, 맹이네, 맹.
아, 맹, 어, 맹.
맹. <laughs> 어, 기현이 형.
어, 꼬둥 셀카.
셀카는 이건데 남직사는
예. 몽환의 숲.
몸에 이렇게 막 이렇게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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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거 아니야?
좀 기현아 화질 좋은 걸로 찍어라. 어, 아, 남찍사였구나.
그래.
미안하다.
첫인상. 누구야?
형원이네.
아.
어.
에이, 이게. 현인상 이거 아직 멀었어. 이거 아직 아니야. 이 정도 아니야. 아, 너무, 너무 과대평가하신 거예요. 이거 형원이 형 이 정도 몸 아니에요 지금. 이건 셔누 형이야.
약간 느낌이 뭐 그렇다 정도? 음. 아, 근데 몸 좋아졌더라 더.
반바지 좋아하시네.
음, 어, 저도 반바지 입었는데 오늘. 좀 다르죠?
이따 한번 보여주세요.
<laughs> 네.
이 주헌이 형 이 머리띠 이거 하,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
왜?
아니, 아니, 왜 하는 거야?
너무 많이 했어?
나 모르겠어. 왜, 왜 하는 건지.
이게 나도 해봤는데 땀이 얼굴로 안 내려와.
어.
음, 땀 많은 사람들은 좋아요.
음. 어, <laughs> 남직사.
근데 밥 먹을 때는 좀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아무튼 좋긴 해.
와, 주헌 형이랑 이제 비행기 탈 때 항상 이 모습인데 진짜.
음, 음, 넘어왔다.
아, 나네요. 어머, 어머, 이런 거 역시, 어, 역시 이, 아, 많이 보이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이거 뭐야 이건? 남찍사. 어. 셔누아임 생각하는 무인도에서 가장 잘 살아남을 것 같은 멤버는 기현이다.
나는 오했는데 형은 아니야?
어, 난 X 했어.
형은 누군데? 형은 형이지.
어, 나는 나, 나를 했어. 왜냐면은 이게 그 생활력이 강한 거랑 무인도랑 좀 다르다 생각해. 이 무인도에서는 힘든 고난과 역경이 닥쳐와도 뭔가 이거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 흘러가야 되거든.
음,
이게 뭐 이걸 내가 막 청소하고 막 이렇게 예민하게 이거 막 쓸고 닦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바다 나가서 생선 잡아먹고 그냥 집 지어서 그냥 불만 때워서 필요한 것만 하, 하면서 사는, 이렇게 나는 그래서 나라고 생각했거든.
음, 음, 음.
어떻게 생각해?
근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그치?
음, 그렇지.
그러면은 X, X로 해도 될까?
그래.
아, 그래.
기현이 형 생각보다 에스오에스 요청을 하루에 날마다 그냥 할 것 같아.
기현이는 엄청 기현이는 엄청 깔끔한 성격이니까 뭔가 흘려보내고 이런 거를 잘 못 참고 견디고 엄청 열심히 뭔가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음, 음.
자, 구 주년 유튜브 라이브 탕수육 게임 몬베베 버전 이길 것 같은 멤버는 셔누 or 아이엠. 자, 본인 아이엠 적었고 전 셔누 적었는데 이제
저는 좋아했어요. 각자 자기 주장이 강하네요.
제가 또 이거 좀 칩니다. 예.
아, 그러세요?
예.
네, 오늘 딱 구 주년이니까 이제 몬베베를 이용해서 몬베베로 하겠습니다.
아, 몬베베로. 얼굴 보고 할 거야? 카메라 보고 할 거야?
카메라 보고 하자.
그래.
누구부터 할까요? 저부터 하게요?
저는 돌.
오케이. 몬, 배, 배, 몬, 배.
배, 몬, 배, 배, 배.
네, 제가 이겼습니다. 맞죠? 아,
왜?
셔누입니다.
왜? 왜? 나 막대한 거 아니야?
이게 몬, 배, 배.
배.
다, 다시 한번 해볼래요?
아니야.
아, 오케이.
응.
자, 셔누가 간단하게 이겼습니다. 네. 네.
기현이 형이 자기 얘기 많이 하래.
아, 그랬어?
기현이 형! 기현아! 기현이가 반말하지 말래. 반말 원래도 하는데. 뭐지? <laughs> 오.
댓글 뭐 읽어볼까요?
네.
내 빙고는 조졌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아니, 그걸 왜 읽어? 미안해요. 눈에 들어오는 걸 어떻게 해요? <laughs>
아, 나 그거 있었다. 나 이제 기현이 형이랑 톡하다가 이제 내가 그 하는 게임 있잖아요.
음.
그 내가 그, 예, 그거에서 이제 뭐를 달았, 그러니까 다이아를 달았다라고 얘기하니까 창균아, 여긴 다이아도 있고 별도 있고 많아.
음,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어. 어.
얼른 와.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<laughs> 그 사람이 거기에 많이 힘든가 보다.
아.
다이아, 여기 다이아 엄청 많아. 그러니까. 아, 그렇구나 하고 말았어요.
네, 기현이는 좀 힘든가?
아, 쉽지 않죠, 다.
음, 웃자고 하는 얘기였겠지 뭐.
아, 그래도 몬베베가 있으니까.
음. 십 주년 때는 라이, 십 주년 라이브 컨셉은 어떤 거 뭐 생각한 거 있어?
십 주년이잖아요? 오랜만에 모였잖아요? 뭘까?
약간 단순하게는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음.
십 년이 넘은 그룹이니까 그 조금 럭셔리한 바 같은 데서 <laughs> 아, 술은 안 마시지 뭐 술 굳이 뭐 방송에서 뭐 그럴 필요 없, 없는데 좀 뭔가 분위기 있는 뭐 그런데 아니면은 한식집?
예, 예. 어, 진짜 술 마시면서, 아, 분위기 있는 한식집.
중식당? 아, 죄송합니다. 아무튼 뭐 한번 그런 거 어떨까? 굉장히 뭔가 고급스러운 요리 주점 같은데
근데 나쁘지 않지. 어, 그거 끝나고 우리끼리 거기서 한잔하고 나쁘지 않을 수도.
어, 뭐 그래도 되고 어.
그건 괜찮네.
단순하게 든 생각.
근데 이제 몬베베가 집에서 라이브 보면서 <laughs> 그런 이제 이런 드레스나 이제 뭐 수트 같은 거 입고.
아, 너무 우리만 즐기는 느낌일 수도 있겠구나.
아니, 그래도 음. 함께 한다는 의미가.
네, 일단은 제 생각에는 회사 사람들은 별로 안 들었으면 좋을 것 같고. 드레스 코드는 뭐 생각나는 거 없어?
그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? 바, 바 그거에 맞게 이제 뭐 수트나 그런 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?
아, 드레스 코드? 아, 아니, 아니, 뭐 그건 이제 여기 우리가 이제 웰컴 파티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제 거기는 이제 뒷 배경이 이제 약간 고급스러운 요리 주점이었는데 드레스 코드를 좀, 음, 음,
어. 드레스 코드요? 원래 찐 부자들은 백화점 갈 때 슬리퍼 신고 가는 거 알지?
그치. 어.
가, 다 같이 형 갈색 바지 입고 가는 거야.
전 좋아요.
그래요?
어. <laughs> 갈색 바지에 이제 불독티에 슬리퍼.
갈색 바지 불독티. 야, 최악이다. 안 할게요.
아니면은 이제 그때 또 멤버들 다 이제 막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하니까 기능성, 어, 기능성 티 딱 붙는 거 막, 어, 막 끝나시 막 입고 막, 예.
아, 기능성 티 좋다. 기능성 티. 어, 여섯 명 다 이제 기능성 티 입고 와. 그치, 그치. 주헌이 형 또 그 이, 이 머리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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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헤어밴드 하고.
어, 헤어, 헤어밴드. 예. 건강을 찾는 약간 의미로.
그치, 몬베분들도 이제 운동복 같은 거 딱 입고.
저희 의견은 그렇습니다.
뭐 아이디어가 있나요?
드레스 코드 군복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저는 뭐 어떻게, 난 뭐 어떡하라고?
아,
<laughs> 아니, 나 뭐 어떻게 하라고?
수트. 수트 나도 생각을 했는데 이게 좀 뭐랄까?
아니 근데 기능성 티가 좋은 것 같아.
아, 뻔해.
난 기...
좀 수트 너무 많이 입었어.
어, 그것도 맞아. 클럽, 헬스 클럽을 만드는 거야.
헬스클럽.
야.
또 저기 몬스타엑스 노래 중에 또 노동요 비슷한 그 운동할 때 듣기 좋은 음악이 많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기능성 티에 아주 강력한 반대가 이루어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네.
그러니까 좀 이렇게 하트도 좀 볼하트 한번 해주세요.
음. 보라트 요즘 마, 많이 하는데 고양이 하트.
고양이 하트 해주세요.
고양이 하트?
그 아니지, 고양이 하트.
아, 까먹었다. 이거 알았었는데 이거.
음.
자, 토끼 하트 이건가?
토끼 하트 해주세요. 아니, 요거야.
까먹었다 이건. 네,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사랑한다!
봄베베!
몬베베!
<laughs>
<laughs> 안녕! 사랑해요.